안녕하세요. 유튜브 아카데미 코리아 유성대 소장입니다. 오늘은 유튜브를 시작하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카메라 울렁증이 있어요. 카메라 울렁증을 해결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냥 여러분 핸드폰이 카메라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자꾸만 찍어보는 거예요. 아무거나 막 찍어보는 거예요. 브이로그가 편한 이유는요, 브이로그는 그냥 나를 비추면서 찍어도 되지만 그냥 앞에 보이는 것들을 찍으면서 하셔도 되거든요. 그리고 브이로그도 라이브로 찍으면 되거든요. 자꾸만 찍어보다 보면 적응이 되세요. 점점 좋아져요. <laughs> 말씀하시는 것만 좋아지는 게 아니라 스타일도 좋아지더라고요. 두 번째, 아, 저 시간이 없어요. 제가 그러면 답을 또 드려야죠. 하루 십 분만 투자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하루 십 분만 투자하시면 할 수 있습니다. 매일 영상 한두 개 올릴 수 있어요. 아니요, 십 분이면 영상 세 개도 올릴 수 있어요. 세 번째, 유튜브 못하는 이유, 자신이 없어요. 자신이 없는 분들 어떻게 하면 자신감을 가질까요? 자꾸 찍어보시는 거예요. 카메라 울렁증이 있는 분들이 곧 자신이 없는 거랑 유사하죠. 자꾸 하다 보면 생겨요, 자신감이. 습관이 되면, 적응이 되면 누구나 편해집니다. 유튜브를 시작하지 못하는 이유 네 번째, 유튜브 하는 법을 모른다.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유튜브 앱을 실행하세요. 그리고 그냥 바로 카메라 켜세요. 이렇게 카메라 표시가 뜬단 말이에요. 이걸 누르시는 거예요. 이렇게 녹화할 수 있도록 나오는 거죠. 그러면 이 빨간 버튼만 누르시면 영상이 녹화되고요. 끝나면 업로드만 누르시면 바로 전 세계인이 볼 수 있도록 영상이 유튜브에 업로드 됩니다. 이게 다예요. 유튜브는요, 어린 아이들도 하고 팔십 넘으신 어른도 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다음, 목소리에 자신이 없다? 정말 이상하지 않은 이상은 대부분 다 사람들은 그 사람으로 인식을 해준다는 거를 여러분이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특별히 잘하는 게 없어서요, 저는 유튜브 할 거리가 없어요, 이런 분들 최고가 아니어도 돼요. 그냥 내가 제일 잘하는 거, 그걸 시작을 하면 된다고 저는 봅니다. 그러니까 뭐를 잘해요 못해요를 신경 쓰지 마시고 여러분이 좋아하는 거 하세요. 그리고 저 같은 사람이 해도 되나요? <laughs> 이런 분도 있어요. 그럼 저는 뭐라고 할까요? 유튜브는 전 세계인 누구나 동영상을 시청할 수가 있고요, 올릴 수가 있고요, 공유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당신도 유튜브 할 자격이 있는 거예요. 다음, 아, 지금 유튜버가 너무 넘쳐나서 지금 레드오션 아니에요? 너무 늦은 거 아니에요? 대답은 뭘까요? 물론 지금은요, 하루에도 유튜버가 백 명 이상 네, 새로 채널이 만들어지고요. 그만큼 그만둬요. 많은 사람이 유튜브를 시작하지만 많은 사람이 포기한다는 거예요. 유튜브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니까. 아직도 되고 있고요. 지금 이제 막 저에게 배우신 분도 영상이 상위에 올라온다고요. 엄밀하게 말씀드리자면 내년까지는 일단 블루오션입니다. 그러니까 유튜브 진짜 하고 싶은 분들은 빨리 하세요. 내후년부터는요, 기업형 유튜버들이 생겨요. 그러면 그때까지 자리를 잡지 못한 사람들은 흔들릴 위험성이 있어요. 내년까지는 충분히 기회가 있습니다. 일단 마지막 유튜브를 시작하지 못하는 이유, 저 컴퓨터 킬지도 몰라요. <laughs> 그럼 저는 뭐라고 대답드리냐면 컴퓨터 키는 거부터 알려드릴게요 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컴퓨터는요, 그냥 유튜브 하시는 법만 배워도요 컴퓨터는 해져요. 걱정하지 마세요. 모르는 게 있어요? 그럼 그것만 배우면 되잖아요. 그것만. 오늘 강의 유튜브를 시작하지 못하는 열 가지 이유를 제가 직접 알려드렸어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